한국 역사상 빛나는 위인 이순신 장군, 그의 지혜와 통찰력은 오늘날까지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의 명언을 통해 그의 지혜로운 생각들에 공감하고 함께 나아갈 수 있습니다. 젊음은 기회를 만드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잡는 것이다. 이순신 장군은 우리에게 기회를 기다리라고 가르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기회를 스스로 찾고 잡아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였습니다. 젊음의 소중함을 알면서도 젊은 시절을 낭비하지 말고 스스로 기회를 만들어내는 힘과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명언은 오늘날 젊은이들에게 특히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기회가 오기를 기다리지 않고 자신의 역량을 키우고 도전하는 것으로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잡아 내가 원하는 성공과 성취를 이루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명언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지고 용기를 갖추며 자신을 믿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우리 스스로가 결정하는 것이며 오직 우리가 기회를 잡고 노력하는 한 성공은 우리에게로 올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는 이순신 장군의 명언을 마음에 새기고 스스로에게 도전하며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기회를 만들고 잡아내는 우리의 모습이